자, 이 분위기 이대로 여러분이 가장 기다렸을 것 같은 경품 추천으로 가겠습니다. 38번 누구예요? 나와주세요. 자, 이 행사를 주최한 온에어 동아리의 인원은 몇 명일까요? 맞습니다. <laughs> 자, 다음 번호로 넘어가 볼까요? 73번! 그러면 퀴즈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 MC 이태화의 생년월일은?
얘도 모른다!
67번! 한 번 더 제 생일은?
5월 9일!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번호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27번! 자, 그럼 퀴즈 맞춰주세요. 온에어의 영어 스펠링은? 5, 4, 땡! 자, 다음 번호 바로 띄워주세요. 34번! 자, 다시 한번 온에어의 영어 스펠링은?
ONAIR.
맞습니다. 번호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88번! 88번! U로 끝나는 말 세 가지. 5,
우유, 우유, EU, I love you.
37번. 자, 남해고등학교의 전교생 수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48번. <laughs> 온에어 동아리의 장과 부장 이름은 무엇일까요? 5, 4, 3, 2, 1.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오케이, 노래 한번 틀어주세요. 계속, 계속, 계속.
Hey baby, come on, don't be shy.
박수 한번 쳐주세요. 62번. 자, 한 번 더. 트와이스와 레드벨벳 방탄소년단의 멤버 수를 합하면? 5, 4. 트와이스와 레드벨벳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멤버 수를 합하면? 자, 개인기가 있다네요. 노래 한번 틀어주세요.
오, 노래.
끝, 끝, 끝. 자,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경품 추첨은 아쉽게도 모두 끝이 났습니다. 아쉽죠? 하지만 아쉬워하긴 아직 이르죠. 다음 순서가 바로 남해를 대표하는 댄스 동아리 소닉이 기다리고 있는데 아쉽다뇨. 자, 빨리 소닉의 무대를 만나봅시다. 아직 안 지신 거 다 아시니까 모두 큰 박수와 함께 자리에 일어나주세요.